겠지만 갑작스럽게 이렇게 또어 막공을 하게 됐습니다. 아 저희 오늘 민수, 민수, 영수 이렇게 슈슈슈 페어로 이렇게 처음 공연이죠, 우리가 처음 공연하고 또 막공을 하게 되는데요. 아 잠깐 뭐 짧은 말씀을 드리자면 어이미아 파밀리아 올해 2020년 부전 때. 처음 시작할 때 조그마한 소망이 있었는데요. 그게 뭐였냐면 아, 여러분들 지금 입을 막고 있는 마스크를 다 벗고 그 작년에 정말 다 같이 열창하고 뛰고 막 흥분의 도가니였던 그 마지막 커튼골이 어, 한 번이라도 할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아주 자그마한 소망이 있었는데, 아, 그게 엄청 큰 소망이었구나, 라는 걸 공연하는 기간 동안 좀 느꼈고요. 아, 그리고 이게 또 언젠간 당연히 끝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여러분들과 함께, 어, 정말 뜨거운 커튼볼을 함께 할수 있는 그날을 또 기약하면서 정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, 그리고 공연을 계속 진행해 주셨던 모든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정을 배제하고 차갑게 문제를 봐. 라는 대사가 있지. 무슨 대사야? 왜 이렇게 많이 놔셨어주문 신경 왔는데. <laughs> 아, 아 무대 인사를 준비를 전혀 못했고 공연 전에도 무대 인사의 소식을 들었을 때도 일단 공연부터 잘 하자 해가지고 생각을 했는데 또음어 모르겠어 이작아이 <laughs> 아, 작품에는 유독 뭔가 애정이 많이 생겼던 것 같은데 어, 처음부터 4월달에 만나서 이제 모르는, 처음 본 형들과 함께 프로필 촬영을 하고 연습을 시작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뭐 7시간, 8시간씩 땀 흘리면서 준비를 했던 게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그렇겠지만 이렇게, 음, 끝까지 마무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채우지 공연 일수 다 채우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과 좀 속상함이 있는데 끝까지 어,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가 배우 배우랑 스태프 모두가 공연을 하고 싶어한다는 그 마음 하나로 회사에서 끝까지 버티고 최대한 조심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 신경 써준 것들 저희가 너무 알고 있어서. 오늘까지 이렇게 왔던 것 같고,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빠짐없이 계속해서 객석을 채워주시고, 채워주시는 반면에 또 이렇게 약속도 잘 지켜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무사히 건강한 상태로 다치지 않고 무대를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계속 마지막 공연이어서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했는데, 이 작품 자체가 그러듯이, 공연하기 전에 계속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이 공연이 내가 꿈꿔왔던, 평생 꿈꿔왔던 뮤지컬 배우라는 이 꿈을 드디어 조금이라도 이루기 시작했는데 하고 싶어하는 일을 생겨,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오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너무 속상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미쳐들을 계속 연기했어요. 최대한 담아내려고 했는데 그 날이 이렇게 오 줄이야 <laughs> 그래서 처음부터 공연 하는 내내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했고, 와응수저이 아, 줄이 말이 많죠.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, 언젠가는 우리는 극복해서 좋은 환경에서 다시 힘차게 살아갈 거잖아요. 지금처럼 과도기일 수도 있겠는데, 우리 모두 지금처럼 잘 이겨내서 다음에는 영수형 말처럼 다음 시즌에는 꼭 우리 모두가 같이 돌아와서 다 같이 마스크를 벗고 제가 뛰고 싶었던 이 객석도 좀 뛰고 하고 싶어요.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응원해 주세요. 끝까지 위압함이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아까 안내멘트 때또 말씀을 드렸다시피 항상 그 코로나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너무 많이 하고 있잖아요. 밖은 물론 행복하기도 하지만 되게 위험하기도 하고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도 한데 지금 이 극장 안에서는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그리고 재미있고 매회 매회 되게 줄타기를 하는 것 같았지만 그 와중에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여기 스태프 친구들, 그리고 회사 식구들 다 너무 재밌게 행복하게 하고 돌아갔어요. 작품이 참 신기한 게 이게 보드빌리언 이야기이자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배우들이잖아요. 어, 이 작품을 하면서 되게 많은 생각과 그 되게 많은 뭔가 좋은 기운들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. 어, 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여기 이렇게 가득 메어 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 아닌가 싶고요. 그리고 함께 형들이랑 어, 그리고 또 친구. 그리고 민수? 진짜 되게 많이 도움을 주고, 항상 힘을 주고, 옆에서 응원을 해주고, 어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매회 매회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. 오늘 아까도 셋이서 <laughs> 여기서 이제 몸을 풀고 계속 공연을 준비하는데, 음 오늘이 막공이라는 것 자체가 믿겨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거는 뭐 계속 그럴 것 같아요. 어, 가는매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아까 민수아 말했던 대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지금 여러분들이 모두 쓰고 계신 마스크 없이 저희 더 행복하게 재밌게 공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여기 진짜 어려운 거일 거예요. 태풍에 피해 입으신 분 혹시 안 계시죠? 태풍 뚫고 또 힘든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직! 마스크는 보지 못하지만. 마지막, 앵콜. 함께 즐겨주실 거죠? 네. 아, 마음이 벌써 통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목까지, 여러분들의 그 마음 속에 숨겨져 있는 그 시원함까지, 저희가 다한번 불러 제끼겠습니다. 네. 그럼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하셨지이탈리아내 절대적 생존 방식. 배신은 안 된다. 너의 그 너는 패밀리다. 패밀리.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 모스카 항상 나에게 말씀하셨지. 시칠리아네 잔혹한 생존.

耶！Yeah, Thank you 좀벗으지않 아, 아니야. 이 시작해. 이게시작이시작 한번 더? 아, 렛츠고. 언제 이 무대에서 뛰어보겠어? 렛츠고! 렛츠고! 고민한다. <laughs> <laughs> 고민한다. 그중에 얘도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해보겠습니다 아, 역시. 역시 오늘 뭔가 없나 했더니 이게 두개가 있는데 다행히 하나를 제가 마지막으로 했으니까 내 친구들도 열정으로 다 공경전 공경전 손바 파릇파릇한 친구가 있기 때문에 아니게, 아니게. 다 부셔버리는 친구가 있잖아 다행다 지금 저희 오디오에 계속 숨소리밖에 안 나는 거 알죠? <laughs> <laughs> 용납할수 없지. 우린 체력이. 체력이 <laughs> 우린 체력이 좋으니까. 이거야, <laughs> 후들거리면 <laughs> <3일 정도> 체력이 <laughs> 좋으니까. <좋겠다. 웃음> 아, 아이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네. 좋았어. 아, 계속 해 <laughs> 아, 다들. 일어나고 싶으실텐데 소리도 줄이고 고 w 고 싶으실 텐 r 하지만 마음속으로 다 들립니다. 그쵸? 마음속으로 다 들리잖아요. 전 p p r e c i 데 t e 만 자제해 주세요. 아 r 에 c i a t e d 이 w 이 s a p p r e c i a t 한말 I 로다 빨리 p p 빨리 하 i a t e d I was a p p r e c i a t 오케이 가볼까요? Feminine! Night! you are in my heart 다시하고 다시 계산할게요 다시 여러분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선지어를 네. 해가지고 꼭꼭 다시 돌아옵니다. 자 영상 앵콜 그때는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뛰면서 노래하면서 Let's get it, get it, l e t 마지막까지. Yeah. 내 마음 속으로 네이들을 그 너희들과 함께하는 이 무대. Let's go. Let's go. y Let's go. 찾아 a l l i n g l e 우리 모두 함께 나시고 꼭만니다아 m f a l l i s g in l e l g l 기억해 주시내 마음에서 울리는 멜로디 여러분들에게. 선배 대기를 바랍니다. Yes, let's go. Yeah. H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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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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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